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0년 3월 3일 삼겹살 데이인데요. 해외선물 시그널 마스터 자동신호 차트, 마스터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나스닥을 비롯해서 폭등이 나온 종목이 많죠. 나스닥 완전히 뚜껑 열고 상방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최근에 코로나19 때문에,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많이 눌려있던 세계 경제들이 주요국들 중앙은행에서 부양책을 속속 내놓으면서 나스닥이 1000틱 아주 멋지게 상승으로 폭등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마스터 차트 나스닥에서 신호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점검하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 마스터 2000명의 네이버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시그널 마스터를 검색하시고 지금 보시는 차트를 다운로드 받으세요. 사용자 매뉴얼이 동영상으로 같이 갖추어져 있고요. 차근히 보시면 초보부터 전업 투자자까지 적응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차트입니다. 일단 뉴스를 좀 볼게요. 뉴욕 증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주요국들이 중앙은행에서 부양책, 공동으로 부양책을 냈다. 그러면서 다우가 5% 이상의 폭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폭등은 웬만해서 잘 안 나오죠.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충격을 먹었던 세계 경제가 국제통화기금 IMF 그리고 또 세계은행 WB에서 긴급 자금 대출이나 이런 부분들을 내놓으면서, 그리고 또 미국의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적절한 행동, 이제 금리 인하 조치죠. 금리 인하 조치까지 하겠다. 근데 이제 시장에서 나온 아직 지표는 뭐 제조업 구매자 관리지수 PMI 같은 경우는 사상 최저치 뭐 이렇게 나오면서 아직은 좀 영향은 있는데, 이런 가운데 나스닥이 다우 지수가 어저께 5%, 다우 기준으로 5% 폭등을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주요국들도 오늘 일제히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나스닥 어떻게 올라갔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3월 3일 시그널 마스터 마스터 차트 나스닥 가지고 하고요. 나스닥은 세 번째 있죠. 세 번째. 일단 차트를 키우기 위해서 최대화 버튼을 눌러주고요. 차근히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은 중요한 가격으로 8500선 제시를 드립니다. 8500선. 요 가격을 넘는 게 9000으로 가는 다시 한번 8500.
8500 돌파가 중요하다 이렇게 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매수부터 나옵니다. 나스닥 매수.
나스닥 나스닥 매수 진입.
소리가 나오고 신호가 나오면서 진입자리를 알려주죠. 신호 가격보다 조금 밀린 곳에서 잡으면 좀 더 유리한 가격 찾을 수 있고요. 1차, 2차, 12tick, 24tick이 나옵니다.
나스닥 입절.
8500선을 넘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2차까지 가고 아직은 좀 가격을 재고 있죠. 3차 40tick,
나스닥 입절.
76tick으로 45만원 수익 완성하고요. 두 번째 진입도 볼게요. 두 번째 8500선에 바짝 붙습니다. 8500선 돌파 매수가 나옵니다. 돌파 매수.
나스닥 나스닥 매수 진입.
매수 진입 8500선을 넘었고요. 볼게요. 쭉 12tick, 24tick, 40tick까지 바로바로 날아갑니다.
나스닥 입절.
바로 날아갔죠. 이렇게 되면은 2차도 76tick 45만원으로 기분 좋게 8500선을 뽑아 올렸죠. 뽑아 올렸습니다. 8510 다시 매수가 나옵니다.
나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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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진입.
나스닥 매수 진입 12tick 8530, 8540까지 가면서 최종 완성을 합니다. 나스닥 익절
나스닥 입절.
해서 총 3번을 들어갔고요. 3번 45만원 수익으로 135만원 이렇게 해서 짧은 시간 동안 챙겨봤습니다. 이후에도 신호가 계속적으로 상방으로 이런 식으로 쭉 나왔죠. 계속적으로 신호 밀어주면서 좋은 흐름 이어갔습니다. 오늘도 상당히 큰 유동성이 예상이 되는 하루입니다. 마스터 차트 통해서 차분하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